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케이티위즈파크입니다. 이곳에 아주 빠르고 강력한 케이티 파이브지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와봤습니다.
네, 이십팔 기가헤르츠라고 하니까 왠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구현한 케이티의 파이브지, 과연 뭐가 다른지 지금부터 우리 다 같이 체험하러 들어가 볼까요?
고고!
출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옥상에 올라가 보셨어요? 예전에?
봤어요.
거기 막 네, 철탑도 있고 뭐 큰 장비들 막 있고 굉장히
철탑에 막 달려있고. 그렇죠.
그게 이렇게 작아진 거예요. 이렇게 작아졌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게 구축을 할 수가 있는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고속도로에 가면은 더 많은 차들이 더 빨리 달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 무선 네트워크도 대역폭이 크면은 고속도로처럼 더 많은 단말이 더 빠른 속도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이 장비가 대역폭이 지금까지 구현된 것 중에서 가장 넓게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가입자가 좀 더 손쉽게 빠른 속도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십팔 기가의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장애물에 의해서 좀 가려질 때는 coverage가 조금 짧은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가 야구장이나 뭐 야외 공연장, 사람들이 밀집되고 많이 집합돼서 모일 수 있는 이런 곳에 조금 더 적합한 솔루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이십팔 기가로 더 빠르고 생생하게 구현된 케이티 서비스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처음 만나보실 서비스는 케이티 메타버스 서비스입니다. 지금 여기 우리 아바타들이 접속을 해 있는데 네. 가장 앞에 있는 아바타 누구 닮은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정말 이름이 써있는데 정말 누군지 모르겠어요.
잘생겼나요? <laughs>
딱 이십오 년 전의 내 모습이다.
아, 우리 응원단장님의 이십오 년 전 사진으로 한번 아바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케이티 메타버스에서는요, 일반 관람객들이 가지 못했던 불펜이나 아니면 응원 단상에도 직접 가서 이제 응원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다 여기 음성 채팅도 가능하고요. 다 이렇게 사진 촬영도 가능합니다. 위즈파크에서 우리 이번에 무관중으로 전환이 돼서 마음이 너무 아, 안타깝잖아요.
너무 속상해요.
우리 케이티 위즈파크 메타버스에서 우리 선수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케이티 위즈앱입니다. 케이티 위즈앱 엄청 익숙하실 텐데요. 그쵸? 야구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생각하면요, 우리 선수 정보나 아니면 경기 정보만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잠시 후에 스카이박스에 가셔서 직접 우리 팬분들과 함께 응원해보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케이티의 게임박스 서비스입니다.
오락실, 오락실, 오락실.
오락실, 딱 오락실 기계같이 생겼죠? 근데 이게 스마트폰이에요. 근데 케이티 게임박스를 이용하시면 월 사천구백오십 원, 백이십 가지 게임을 실시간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좀 갑자기 서프라이즈 코너를 하나 만들어봤는데 우리 홍대리를 이겨라.
뭐야, 뭐야, 뭐야.
홍대리를 이겨라. 우리 홍대리 어디 계세요? 홍대리님, 홍대리님, 홍대리님. <laughs> 우리 홍대리하고 게임을 하셔가지고 한번 참여해주셔서 이기시면 저희가 브이알 기기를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담당자님 아주 무참하게 이겨주세요.
어떡해. 아, 이렇게. 타이밍, 타이밍.
지금 때릴 마음이 없으신 거 아닙니까, 지금?
아, 이거 뭐야, 지금. 팔찌를 계속해. 안 돼, 안 돼.
방금 받으신 이 선물 뭔지 아세요? 뭔지 아시나요? 브이알? 브이알 맞아요. 브이알 맞아요. 이거는 케이티의 그룹사인 지니뮤직에서 만든 실감형 음악 서비스 버추얼 플레이인데요. 지금 딱 보이시는 기계에다가요, 핸드폰만 쏙 꽂으면 팔 케이급의 쓰리디 브이알 콘서트를, 나만을 위한 콘서트를 보실 수 있어요. 에스에프나인 좋아하시나요?
네!
우리 에스에프나인? 누구 좋아하세요? 로. <laughs> 로 한번 보시겠어요? 직접?
제가 보러 갈게요. 잠깐만, 어딨지? 어머! 로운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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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그러네. 아, 이렇게 되는 거야?
나
보는 사람들은 몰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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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운!
어머.
안녕, 나
만진 것 같아.
다음은 초고화질 스트리밍 서비스인데요. 한번 눈썰미가 얼마나 좋으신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누가 봐도 위에인데요?
아, 나 질문도 안 했는데.
어, 아, 그게 너무 좋아요.
<laughs> 질문도 안 했는데 딱 봐도 여기 화질이 훨씬 좋죠.
아니, 물 흘러가는 아내가
보시는 것처럼 엘티이로도 뭐 선명하게 즐기실 수 있지만 훨씬 더 선명한 영상을 유튜브로 올릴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 우리 유튜브 핫하잖아요. 유튜브 이제 선명한 네트워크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우리 귤 단장님 어디 가셨어요?
갑자기 어디 갔지?
어? 단장님!
단장님.
단장님, 어딨어요?
단장님! 어머!
부담, 부담, 부담.
단장님, 아주 어머, 꽃받침 뭐야?
언제 저기로 가셨어요?
네. 와우.
보이나요?
우리 같이 여기 귤 단장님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어도
어!
아, 완전 좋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죠, 그죠, 그죠?
단장님 뿌이! 아, 하트 하트!
우리 셀카, 셀카 한번 찍- 하나, 둘, 셋.
네, 여기는 실감 미디어 기술로 인지 개발과 체력 개발을 할 수 있는 게임 솔루션 케이티 리얼큐브입니다.
집 주소랑 전화번호 까먹어요. 올라가다가.
어, 쓰러져요.
너희 둘이 붙어봐. 나, 내가 너희 둘 이겨줄게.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laughs> 이겨라! 오, 단장님 엄청 잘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알파벳 혹시 기억하셨나요?
허스키!
Good! 과연?
아니, 잠깐만.
혼자서 다
아니, 여기 앞에서 하지 않았어?
힘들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선물로 저 브이알 준비해놨는데 단장님 마마무 혹시 좋아하시나요?
네, 마마무요?
네.
저 마마무 좋아합니다.
마마무! 와!
와우!
아, 우리 이렇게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구현한 케이티 파이브지 이게 다양한 것들을 한번 체험해 봤는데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우리 지금 ktwiz 파크 내에 또 우리 스카이박스 지금 또 가볼 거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네.
준비되어 네, 가봤어요.
가봤어요? 스카이박스? 나는 못 가봤어요.
아, 저는 취미생활이 가보는 거예요.
기대됩니다.
스카이박스.
자, 그럼 우리 ktwiz 파크 스카이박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발!
예!
이건 내 거? 스카이박스가 뭔가 또 새로운 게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광고판에 나오는 거 있잖아. 그 뭐지? 따라해봐.
대구 동성로 메리어트 호텔.
넌 이름이 뭐니?
누가 이 물 좀 갖다 주라 얘.
예?
엄마, 누가 물 좀 갖다 줘라 얘.
조여정, 조여정 목소리.
윤여정.
아, 윤여정.
조여정.
이거 우리 광고에서 보던 그거 아니야?
연예인, 연예인.
어머, 너 이름이 뭐니?
하는 거야? 데려다 주는 건가?
아.
스카이박스 누르고 출발.
출발, 예.
안내를 시작할까요?
우와, 대박.
따라오시면 이십팔 기가 시연 장소인 스카이박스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네, 케이티.
아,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갑자기 너무 훅 들어오셔가지고.
그 앞에 계시면은 얘가 장애물로 인식해갖고 사람을
네. 아, 예.
아.
아.
어, 저 질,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 씨에프에 나오는 대구 동성로 메리어트 호텔은 실제로 얘가 있나요? 가면은?
앞으로 있을 겁니다.
아.
그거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
도착 버튼을 좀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이십팔 기가 스카이박스
조금 있으면 음성 인식도 돼요.
아.
네.
고마워.
고마워.
다음에 또 봐.
아, 장비 보셨죠? 밑에서.
네, 밑에서 왔어요.
예.
설명 들었어요.
지금 이십팔 지랑 삼 점 오 지 최대 속도를 비교해 볼 건데요.
네.
그 전에 여기 위즈파크에 저희가 장비를 구축을 해놨어요. 아, 잠깐 설명드리면 여기 지금 사 층 스카이박스 라인 있죠?
아. 네.
벽면에 기지국들이 쫙 붙어 있어요.
예, 붙어 있어요.
네.
있다, 있다.
어, 그 다음에 요 장비를 갖고 제가 이제 삼 점 오랑 이십팔 지랑 한번 최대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왼쪽에 있는 게 삼 점 오 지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이십팔 지요.
어, 거의, 거의
속도 차이가 한 네 배는 날 거예요. 예. 근데 단점도 있어요. 전파라는 게 우리가 통신할 때 보면은 반사도 해야 되고 회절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여기 앞에서 막 움직이면 엄청나게 떨어져요.
네.
아,
어, 한번 해보세요, 가서. 예, 막, 막 움직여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와, 너 때문에 지금 속도가 지금 거의 일 이상이 떨어졌어, 지금.
줄었어, 줄었어. 대박. 아, 이렇게까지 반응이 오는구나.
그래서 이거 통상 저희가 이제 쓰는 공간에서는 이십팔 지가 좀 활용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고 좀 특화된 핫스팟, 이게 뻥 뚫린, 맞습니다.
네. 아, 그쵸. 여기 이렇게 야구장에서는 완전 최적화된.
예. 예.
맥시멈이 거의 세 배 차이가 나요, 맥시멈이요.
아, 오늘 여기 지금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러는데 사람 없을 때는 한 네 배 나요.
아, 더 차이 나요?
예, 네.
아.
아.
다음은 위잽 볼까요?
위, 위젤 우리가 또 너무 잘 알죠. 우와.
이것도 속도에 따라서 화질도 많은 차이가 나지는 건가요?
그럼요.
우리 아까
네.
그렇지. 그, 그 어촌 계장님이랑 그 날 이장님.
초고화질 화면 비교했을 때, 어, 이거 그거네. 그거 맞아, 맞아.
저희 통신사에서 속도를 얼마나 내는 거에 따라서 이 화질을 만들어요. 카메라 액정을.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컨텐츠들도 그렇게 나오는 거고. 예.
아, 평소에 위잽을 통해서 팬들이랑 응원전을 하면 저희가 많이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거든요.
예.
그동안 조금 답답했던 게 있었어.
맞아요.
음, 화질이, 그쵸.
너무 화질이. 맞아. 그래서 어, 뭐라고 메시지로 저희한테
흐릿해가지고.
예.
응원 문구를 보내주시는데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거 문제 다 해결됐네요.
예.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야죠, 우리가 박수.
또,
와.
케이티 팬들은 복 받았네.
그러니까요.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다 보셨죠?
네.
네, 이제 제 기가아이즈라고.
이거 방범 씨씨티비 비슷한 거 아니에요? 화질이 너무 선명한데?
보여드릴까요?
예.
이게 이제 위, 아래, 좌우, 그리고 줌이 가능한 피티지 카메라라고 하거든요.
네.
잠깐만 한번 볼게요.
피티지 카메라.
네네.
와! 아니, 잠깐만. 근데 왜, 왜 안 깨져요?
아, 이십팔 기가는 안 깨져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잠깐 보면
와.
우와.
이제 기존 카메라는 이제 화각이 한 오십 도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팔십 도 전체를 볼 수 있는 파노라마 view라고 해가지고요.
전체가 다 보이네. 아, 우와. 아, 이것도 역시 화질이 안 깨져.
당겨가지고 이제 멀, 예.
그럼 우리 투수도 볼 수 있겠다.
예, 투수도 볼 수 있고 이제 뒤에 전광판까지 이렇게 볼 수 있고.
아, 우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기가아이즈의 자랑인 에이아이 영상 분석 기반으로 누군가가 몰래 어떤 물건을 놓고 가거나 그리고 사진에 얼굴이 등록되지 않았는데 누가 침입을 하면 알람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그 기능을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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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사진에 얼굴이 등록이 안 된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알람이 뜨고요.
아, 우와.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렇게 물건이 버려지면 버려졌다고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어머.
기존에도 이제 화질이 좋았지만 아마 이십팔 기가 되면 이제 조금 더 대역폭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선명하게
열기 남는 기가 아이즈. 아, 열기야, 열기야.
설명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케이티위즈파크에서 오늘 이십팔 기가헤르츠의 아주 뛰어난 성능을 체험했잖아요.
네.
어땠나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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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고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전 너무 신기했어요. 네.
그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저는 이제 마지막에 본 기가 아이즈.
어, 그거 내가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나도, 나도.
가 너무 기억에 남았어요. 왜냐면
저는, 저는 홀로그램.
아, 홀로그램.
홀로그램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저를 잘 보셨나요?
네. 지니 같았, 지니 같았어요.
아, 진짜로 우리 마지막에 본 기가 아이즈는 어, 너무나 뛰어난 신기술, 화질도 너무 좋고.
네. 자, 이렇게 우리 ktwiz 파크는 여러분들이 그 어느 야구장보다 속도 빠른 어, 좋은 환경 속에서 경기를 관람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안전하게 또 이렇게 기가 아이즈와 함께 여러분들 경기를 함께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ktwiz 올 시즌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많이 관람해 주시고 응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네, 케이티의 이십팔 기가헤르츠처럼
빠르고 강력하게!
케이티즈의 우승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